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간만에 돌아온 레시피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떡볶이를 해볼 거예요. 1년 동안 같이 열심히 일해준 우리 동료들한테 제가 떡볶이를 대접하고 싶은데 좀 귀차니즘이 있어서 뭐 양파 넣고 뭐 넣고 이렇게 못하고 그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가는 그냥 국물만, 그리고 매콤하면서도 윤기가 자르르르한 그런 떡볶이를 해볼 건데요. 그냥 밀떡보다는 자, 통가래떡. 와, 통가래떡을 제가 잘라가지고 왔습니다. 떡집에서 1m짜리인데 이게 4개예요. 그러니까 4m 되는 거죠. 4m 통가래떡 떡볶이를 해서 저희 동료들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내 팔이 짧다. <laughs> 양파, 양배추, 파 이런 거 다 안 들어가고요. 그냥 맑고 깔끔하고 매콤달콤한 그런 양념으로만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양념 보여드릴게요. 고춧가루, 고추장, 물엿, 간장, 설탕, 물이고요. 이거 궁금하시죠? 이게 바로 조미료입니다. 다시다 같은 건데 일본 조미료예요. 혼다시라고 하는 건데요. 가쓰오부시 맛이 나면서 고급 음식점, 일식점에서 많이 쓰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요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제 회사에서 제일 큰 프라이팬을 준비했는데 꽉 차겠다. 자, 종이컵 이게 5컵 정도, 1리터 정도 되는 물을 우선 붓습니다. 불을 확 켜고 고추장은 1컵 반 정도. 이건 제가 4m 정도 되는 떡볶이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계량은 먹어본 다음에 나중에 레시피를 적어 드리겠습니다. 1컵 반 정도를 고추장 넣고요. 컵은 종이컵 말씀드리는 거예요. 190ml. 그리고 고춧가루 1컵입니다. 넣고요. 자, 말씀드린 혼다시 조미료 이거 반 컵입니다. 그리고 물엿 요거 반 컵이에요. 간장 반 컵입니다. 설탕 반 컵입니다. 넣고요. 이 국물이 반이 될 때까지, 그리고 윤기가 날 때까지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찹쌀 떡볶이만 넣어가지고 굴려주시고 양념과 색깔만 배게해서 먹으면 안 맛있을 수는 없을걸요. <laughs> 국물이 처음 분량의 3분의 2 정도 되고요. 색깔이 빨갛게 올라오고 윤기가 흐릅니다. 이 정도 됐을 때, 자, 4m 통가래떡을 와, 잘 넣어볼게요. 1m. 오, 자, 우. <laughs> 우, 우 소리가 나. <laughs> 조심스러워서. 2미터. 예쁘다. 엽기 떡볶이에 치즈 뿌려놓은 것 같아요. 예. 자, 3미터. 마지막 4미터. 약간 양념이 too much 양념일 것 같기도 한데, 양념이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양념이 잘 배이도록 끓여 볼게요. 윤기가 자르르 흐릅니다. 아, 정말 예쁘다, 색깔이. 그리고 늘어붙지 않도록 좀 이렇게 떼줘야 돼요. 늘어붙으면 쓴맛이 날 수가 있으니까. 자, 잘 됐습니다. 이제 옮겨 볼게요. 불 끄고 또 4미터 떡볶이. 와, 대단한데. 자, 집게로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쫙 됩니다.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다 잘라서. 자, 안쪽에는 양념은 안 배죠. 밀떡이 아니라서. 그래도 겉에 양념이 진하기 때문에 <laughs> 식감이 괜찮아요. 그리고 매콤하고 달콤하고 조미료 맛있죠. 그런데 딱 드는 생각이 혼다시를 조금만 덜 넣고 물엿을 반컵 정도만 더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단맛이 조금 부족합니다. 맛있어요? 아우, 이래서 쌀떡쌀떡 하는구나. 우리 회사 동료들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떡볶이집 맛나요. 예. 포크 하나만 있으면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 4미터 통가래떡 떡볶이가 됐습니다. 자, 우리 동료들 불러올게요.
4미터 통가래떡 떡볶이 정말 양이 많습니다. 12명이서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싹 비웠죠. 양념의 양이 좀 많네요. 제가 해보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만큼 덜어냈고요. 비율은 혼다시 조미료를 반 정도 줄이시고 물엿을 조금 더 하시면 매콤하면서 달콤한 맛있는 통가래떡 떡볶이가 될 것 같습니다. 생일 때도 이렇게 해서 맛있게 예쁘게 한 다음에 나이만큼 가위로 잘라서 온 가족이 나눠 먹는 법도 굉장히 재밌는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4미터 통가래떡 떡볶이 해봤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